어메이징 스튜디오. 구독과 좋아요. 대한민국 가장 이야기 부호형의 하루. 부호형이 로프 묶는 법에 대해서 알려준다. 앗, 부호형이다.
자, 이게 바라는 거야, 바. 이게 바. 이게 바가 뭐 몇 가지가 있는데, 뭐 고무줄로 된 바도 있고, 그다음에 이렇게 로프가 있어. 물건이 이제 안 쏟아지게끔 이게 꽉 이제 묶어야 되는 건데, 자, 이거 할 때 이 바를, 그러니까 이 로프를 이용할 때는 뭐 가구라든지 뭐 그러니까 뭐 손상이 가는 거 이런 물건을 하면 안 돼. 바로 기스 나겠지. 그래서 이거는 이제 뭐 어떤 뭐 각재, 그러니까 뭐 쇠 파이프,
왜 이렇게 버벅대?
뭐 이런 것들을 이제 묶을 때 쓰는데,
술 먹었어?
원래 정식으로 묶을 때는 한번 링을 만들어서, 원래는 이걸 이렇게 두 바퀴를 돌려서 꽈리를 틀어서 이렇게 묶어서 이게 해야 되는데 이게 잘 풀려. 근데 옛날에 이제 일하시는 분들은 다 이 방법을 쓰는데 이 방법을 쓸 필요가 없어. 시간도 오래 걸릴 뿐더러 잘 풀린단 말이야. 원래 어차피 이 로프는 마찰력으로 인해서 물건을 묶어주는 거니까. 그래서 요즘 트렌드가 이제 바뀌었어. 신속하고 안 풀리게. 이제부터 알려줄게.
부호형 빨리 알려줘.
자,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려. 자, 시계 반대 방향으로 넣어. 그러면 이제 이렇게 태그 마크를 만들어 놓고, 자, 요 라인을 이렇게 만들어줘. 그리고 마찰력에 의해서 이제 물건을 묶는다 그랬잖아. 그러니까 마찰력을 이용하려면 이걸 꽈줘. 더 꽈주면 더 좋아. 안 풀리니까. 거기 이 상태로 빼서 또 이렇게 묶어주면 돼. 원래 꼭 이거 할 때 장갑을 껴야 되는데 나는 이제 프로다 보니까 해서 이렇게 묶으면 돼.
부호형 잘한다.
자, 그런데 이제 돌발 상황이 있어. 하다가 이제 끈이 좀 짧어. 지금 이게 끈 여유분이 있잖아. 나 짧어. 짧으면 아까 여기서, 아까 이 부분에서 여기를 넣었잖아. 넣어서 여기를 걸어서 당겼잖아. 그게 할 필요 없이 아, 잠깐만. 잠깐만요.
부호형 약했어?
이거를 빼면 돼. 아, 이게 줄이 짧았을 때를 이제 가정하는 거야. 저 기니까. 아, 이제 이 상태로 그냥 이렇게 이해가 되려는지 모르겠지만,
형이 이해가 안 돼. 똑바로 설명 좀 하자.
이제 이게 또 푸는 방법이 있어. 자, 내가 이렇게 했어. 자, 아까 첫 번째 방법으로 묶었어. 자, 묶었단 말이야. 자, 이거 이제 풀 때, 좀 이제 머리 안 쓰는 애들은 막 이걸 막 다 뺀단 말이야. 그럴 필요 없다 이거지. 그냥 묶은 대로만 이렇게 풀어주면 돼. 이렇게. 자, 다시 한번 복습. 자, 시계 반대 방향. 너 태극마크 만들어줘서 팔자로 만들어서 꺾은 다음에 여러 번 꽈서 이렇게 내려서 묶어주면 된다는 거지. 이렇게.
부호형 살짝 잘난 척 하는 것 같은데?
만약에 이게 고무바야. 자, 고무바는 또 어떻게 묶냐? 고무바는 그냥 이게 고무면 그냥 이 상태에서 넣어서 고리를 걸어서 꺼줍니다. 고무바는 확 당겨지니까 이 방법이 맞는 거야.
부호형 잘 배웠어. 고마워. 부호형의 하루 끝.